오늘도 새벽 은혜 자리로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이 복된 하루를 허락하시고 우리를 은혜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복된 하루의 시간 속에 우리 모두 주의 은혜를 누리며 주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우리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모든 시간 속에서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늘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더 나아가 우리가 주님의 나라와 주의 의가 이 땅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속한 이 부산 땅과 연산동 지역이 주님을 믿는 택한 자들이 더욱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고 이 땅 가운데 주님의 공의와 통치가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의 축복들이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 일에 귀하게 우리 교회가 사용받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날마다 우리 모든 교우들이 제자가 되어서 제자로 자라게 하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 나라 위에서 더욱더 주님 앞에 귀하게 사용받는 우리 대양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와 은총들이 특별히 위급하며 오랜 질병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생명을 위협하는 병마와 싸우시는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을 주님 돌아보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안건석 집사님 여전히 식도암으로 위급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깨끗하게 고침받게 하여 주옵소서. 놀라운 기적의 손길이 우리 집사님의 모든 아픈 곳을 어루만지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금 건강 회복하셔서 하나님 나라 위에, 하나님 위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집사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또 여러 항암 치료로 고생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계시오니 주님 오늘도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 그 모든 힘겨운 치료의 과정들 주님 주신 힘으로 늘 이기게 하시고, 또 주님 그 밖에도 여러 가지 많은 질병과 육신의 아픔으로 인해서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늘도 그 아픔을 고쳐주시고 주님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회복의 역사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추운 날씨 가운데 연세 많은 우리 어르신들의 믿음과 건강들을 지켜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하나님 부르셔서 하나님 나라 가실 때까지 늘 영육이 강건하게 하시고 믿음이 더욱더 강하게 하셔서 주님 나라의 모범이 되고 또 선배를 바라보는 후배들에게 모두 귀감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담임 목사님과 장로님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 바쁜 일정 속에서 늘 건강 지켜주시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교회의 모든 영적인 사역들을 잘 해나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늘 동행하여 주시고 사단마귀 틈타지 못하도록 역사하여 주셔서 주의 몸된 교회를 잘 이끌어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섬기시는 장로님들에게도 크신 은혜 내려주시고 세우신 당회를 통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가 날마다 든든히 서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주의 말씀을 듣고 기도드립니다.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은혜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들을 귀와 마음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기도의 입술들을 열어주셔서 오늘도 은혜 가운데 주님을 만나 기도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이 아침 이 새벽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전서 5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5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 340페이지에 있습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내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60 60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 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젊은 과부는 올리지 말지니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에 시집가고자 함이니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정죄를 받느니라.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이미 사탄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은 과부를 존대하라, 과부를 존대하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본문의 말씀의 대부분은 어떻게 하면 과부를 존대할까 하는 말씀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어떻게 과부를 존대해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그렇다면 왜 오늘 본문은 갑자기 이 디모데전서 4장에서 이제 5장으로 넘어오면서 갑자기 이렇게 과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분명 우리가 어제 살펴본 디모데전서 4장의 말씀에서는 하나님은 경건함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디모데전서 4장 7절부터 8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4장의 말씀은 이 사도 바울이 그의 영적인 아들 디모데를 향해서 경건할 것을 이야기하며 그 경건을 가르칠 것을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경건과 과연 이 과부를 존대하는 것과의 어떤 연관관계가 있을까요? 이제 이어지는 오늘 본문인 디모데전서 5장의 말씀은 그런 실질적인 이 경건의 실천으로 같은 믿음의 성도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먼저 본문 1절과 2절을 보면 먼저 내 이웃의 믿음의 지체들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1절 2절 말씀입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경건에 이른 믿음이 있는 자들은 마치 이 젊은 사람들에 대해서는 형제에게 하듯하며 또 자매에 대해 하듯하며 또 나이가 지긋한 분들에 대해서는 어머니에 대하듯 그리고 아버지에 대하듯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모두 다 가족에게 대하듯 하고 그렇게 다가가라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주님 안에서 이 경건에 이른 자들은, 진정한 경건에 이른 자들은 이 주님 안에서 함께 한 몸을 이루는 지체들에게 가족처럼 여기라 하는 것입니다. 피 한 방울 섞이진 않았지만 정말 그들에게 진정으로 다가가는 방법은 그들을 가족처럼, 마치 너의 정말 피 붙은 피무지 형제들, 자매들을 대하는 것처럼, 어머니 아버지를 대하는 것처럼 그렇게 살갑게 대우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 1절과 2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서론적으로 어떻게 내 지체에게 경건을 내보여야 하는지를 말씀하신 이후 오늘 본문 3절부터 16절까지는 본격적으로 이제 과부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왜 특별히 이 본문은 이 내 이웃의 대표를 이 과부로 설정했을까요? 왜냐하면 우리 이웃 지체들 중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소외된 자가 바로 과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이 야고보서의 말씀을 통해서도 이 경건을 말하면서, 이 경건의 실천을 말하면서 가장 먼저 뭐라 말씀하시냐면 과부를 돌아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야고보 1장 27절 말씀은 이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서 돌아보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야고보서와 디모데전서는 공통적으로 이 소외된 이웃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는 것이 경건의 실천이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3절부터 그래서 16절은 계속해서 어떻게 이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과연 오늘 본문은 이 과부를 돌아볼 때에, 과부를 섬길 때에 어떻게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일까요?
여기에는 몇 가지 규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턱대고 그들을 돌아보고 그들을 섬기는 것이 아니고 구제도 돌아봄에도 다 질서가 있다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다면 그 질서는 무엇입니까? 오늘 우선적으로 그 구제 대상자에 대해서 먼저 그들이 이 돌아보아 줄 가족이 있다면 그들은 교회의 구제 대상에서 제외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입니다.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과부에게 그 과부를 부양할 이 자녀들이나 혹은 손자, 손녀들이 있다면 그들로서 과부를 부양하고 섬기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또 더 나아가서 오늘 본문 16절은 그 친척들이 있다면 그 부양을 감당할 수 있는 그 친척들, 믿음의 친척들이 있다면 그들로 하여금 과부를 감당하라라고 말씀합니다. 16절의 말씀입니다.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듯 이 과부를 도와주고 돌봄에 있어서 첫 번째 이 제외되는 사항들은 이 과부의 가족이나 친척 가운데에 그를 돌봐주고 부양할 가족들이 있다면 이 교회의 구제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말씀입니다. 더 나아가서 본문은 단지 이 교회 과부가 교회 지체라고 해서 그냥 그들을 돌보는 것이 아니고 더 나아가서 나이가 일정 이상이 되어야 또 그들의 행실에 있어서 선한 증거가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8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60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선 나이에 있어서는 이 60세가 넘어야 한다라고 설명합니다. 또 그들의 행실에 있어서는 이 선함에 대한 구체적인 증거가 있어야 되는데 자녀를 믿음으로 잘 양육하고 또 사역자들, 여기서는 오늘 본문에서는 나그네로 표현되는데 사역자들을 잘 대접하고 또 성도들의 어려움을 돌보는 자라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런 디모데전서의 과부를 돌봄의 기준을 보면 사실 이런 의문이 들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지금의 기준으로 바라본다면 이 교회가 우리가 돌봐야 줄 사람들이 이 과부들 중에서도 꼭 이렇게 기준과 여러 가지 교회에서 정한 이 선행의 증거들이 보여야 과부를 꼭 도와주어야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냥 우리가 생각할 때는 단지 그들의 믿음의 수준을 판단하지 않고 그들의 형편으로 그들이 사는 것이 어렵다면 마땅히 교회가 구제를 시행해야 하지 않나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렇지 않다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본문은 왜 이렇게 과부를 도와줌에 있어서 이 명부를 작성하고 도와줄 자와 도와주지 않을 자를 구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두 가지 이유로 오늘 간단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로는 진정으로 책임 있는 돌봄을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이 과부에게 여러 가지 선한 행위의 열매가 나타나지 않는다 하는 이야기는 아직 이 과부가 완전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명확한 표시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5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이런 구제 대상에서 있는 과부 중에서 이 중간에 이 교회나 그리스도를 떠나서 이미 사탄에게로 돌아간 자들 또한 있었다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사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교회가 참 난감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계속 이런 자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교회가 구제를 감당하자니 실질적으로 더 믿음이 있고 더 구제의 도움을 필요한 과부들이 이 구제 대상에서 빠져버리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과부에게 또 당장에 이 구제 손길을 끊자고 하니 당장 이 사람의 생계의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이런 기준을 정해서 더욱더 책임있게 돌봄과 섬김을 위한 조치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더 확실하게 책임지고 더 확실하게 돌볼 자를 발견하는 조치라는 것입니다. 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는, 중요한 점은 이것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실 교회가 본질적으로 무엇을 지향해야 하는지를 이 기준을 통해서 나타내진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교회가 고아와 과부를 물질적으로 도와주어야 하지만 본질적으로 교회는 성도들에게 신령한 젖을 먹여 믿음의 장성한 자로 세우는 곳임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있는 과부라고 해서 다 돌봄의 대상이 아니며 교회 마당문만 밟는다고 해서 더욱더 믿음이 있는 자로서 판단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잘 아는 사도행전의 이 성전 미문에서 이 베드로에게 구걸하는 거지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이 교회가 무엇을 지향하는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성전 미문에서 거지가 이 베드로에게 구걸을 할 때에 그들이 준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돈이었습니까? 먹을 것이었습니까? 베드로는 그에게 먹을 것을 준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였습니다. 당장에 먹지도 못하고 당장에 필요한 것을 사지도 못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전하여 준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어떠하였습니까? 실상은 그 거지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었던 것입니다. 그에게 실상 가장 필요한 것을 베드로는 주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역시 교회도 예수님의 복음을 드러내는데 모든 관심과 기준을 쏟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현재 시대는 더욱 그러한 것 같습니다. 이 교회가 감당하지 못할 많은 부분을 사실은 우리 정부에서, 나라에서 잘 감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교회가 구제 사역을 감당하는 것도 정말 필요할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궁극적으로 교회가 해야 할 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는데 모든 사역에 초점을 맞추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말처럼 쉽지 않은 일입니다. 교회가 하나님께 주신 마땅한 지혜를 가지고 고아와 과부를 구제해야 하며 또 그들에게 정말 필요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고 또 그들에게 신령한 젖을 먹이는 일이 분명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 지혜와 하나님 주시는 이 신령한 젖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또 여러 가지 어려운 부분에 있는 이 자들에게 많이 많이 먹임으로 말미암아 교회 본질의 사역을 잘 감당하며 또 소외되어 있는 자들을 돌아보는 그런 지혜가 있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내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생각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 모두 경건의 모양이 습관이 되게 하시며 날마다 우리 지체를 우리 가족처럼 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마음으로 소외된 자들을 우리 모두 돌아보게 하시고 더 나아가 교회가 구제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는 일에 더욱더 전심전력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 안에서 참된 경건을 이루며 우리 주변에 있는 고아와 과부를 주의 마음으로 더욱더 사랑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 모든 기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인도네시아 윤상혁 선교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첫째로 메단 장로 신학교를 통해 복음 사역자들을 잘 길러낼 수 있도록, 또 학교에서 가르치는 교수님들이 가르치는 일에 탁월함을 보일 수 있도록, 셋째로 학교에 필요한 시설들이 잘 갖추어질 수 있도록 오늘 인도네시아 윤상혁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하실 때 우리 메단 장로 신학교를 위해서 기도하실 텐데 우리 교수님들을 위해서 또 학교에 여러 가지 필요한 시설들이 잘 갖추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늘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